되게 요란스럽네 이거. 어? 되게 요란스러워.
앉을 자리가 없죠.
가자.
뭐 먹을까? 음, 너무 어렵게 써있어.
커피 먹을까 나 그냥?
커피 먹어, 오빠. 그러면은 커피야. 시그니처 먹어볼까? 뭐가 엄청 많이 들었어.
아, 존나 맛있어. 보인다.
<laughs>
맛있어 보여. 아, 이게 반 잘라놨네 이렇게 먹기 쉬우라고.
음. <gasps> 안에 고기가 엄청나. 오빠가 좋아하겠다. 간식 나눠 먹으면 되겠다, 오빠.
와.
진짜 맛있어?
응.
오빠 내가 여기 맛있다고 했잖아. 이게 지금 이거랑 이거랑 달라.
진짜 맛있어.
먹어보겠습니다. 고기가 진짜 맛있지?
응. 빵도 맛있어.
응. 경건한 마음으로 먹는 두 번째 햄버거. 뭐가 더 맛있어? 이게 더 맛있어?
응.
이거 먹어, 오빠.
응.
응?
먹어봐, 니 먹어봐.
한 입만 먹으면 돼, 나는. 이게 더 담백하지?
난 이게 더 맛있다는 거지 이게 맞다는 거 아니야.
<laughs> 왜 이게 더 맛있어?
고기 맛이 더 많이 나.
왜 더 맛은 있습니까?
이거는 네가 좋아할 맛이야.
<laughs> 백종원이 안 좋아할 맛이야, 이거는?
백종원 이런 거 좋아할 것 같아.
이런 거 좋아할 것 같아? 자극적인 거?
다양한 맛이 알고 있잖아. 나는 한 개만 맛, 한 개만 만나는 거 좋아하는데.
예쁘다. 이거 사십, 사백구십 유로야. 그럼 얼마야?
육십만 원, 오십 얼마?
오십, 오십 얼마. 너무 비싼데? 수건이야?
우리는 테이블도
이런 것도 벌써 만 원 넘잖아. 구 유로짜리라고. 진짜 비싸지, 여기.
근데 이것도 거의 십만 원에 팔아.
얼만데, 그건? 어, 이거, 이거 봐. 엄청 반짝반짝 은갈치 같다.
어,
맞지? <laughs> 등 떠있지? 어, 되게 요롱이 같아.
도수 있는 거야, 뭐야 이거?
써봐.
아, 또 이거 도수 있는 거야.
어, 요롱이 같아.
그거네 이거.
뭐야?
그거네.
뭐?
돋보기네.
아, 진짜?
어.
파리 시청이래요. 너무 예쁘잖아요. 오늘 날씨는 어떤가요?
적당히 흐리고 시원하고.
<laughs> 적당히 흐려? 이제 우리 어디가?
스타벅스.
스타벅스, 무슨 스타벅스?
이쁜 스타벅스.
예쁜 스타벅스. <laughs> 어떻게 예뻐?
맞잖아. 프랑스에 어울리는 프랑스 같은.
어울리는 인테리어를 가지고 있어.
음.
저기 위에 지금 공사를 하고 있는 게 바로 얼마 전에 불에 탄 노트르담 성당입니다. 앞쪽은 아니고 뒤쪽만 불에 탔구나.
음.
저기는 불에 타서 지금 공사 중이라고 합니다. 여기가 오빠 가고 싶어 했던 센느강.
음.
커피 먹고 싶어. 빨리.
목말라.
나도. 저 비둘기 앉아있어.
지켜보고 있어.
오빠 거기 진짜 이쁘다. 가만히 있어봐. 오빠 움직여봐.
뭐 어떻게 움직이라고?
예쁘게. <laughs> 뒤에 하늘이 엄청 예뻐, 오빠. 가까이 오니까 막 힘이 나? <laughs>
물을 마셔야겠어, 이씨.
뭐를 보는 걸로 이제 부족해?
아니, 마셔야겠어.
마셔야 돼? 또 지나가. 오빠 저기는 비둘기 배야 거의.
의자 막 날아가는 절로. <laughs> 집어, 집어, 집어.
<laughs> 무임승차하러 가 쟤네들 날아가기 싫어서.
알고, 알고 가는 것 같아.
<laughs> 집시들이 많기로 소문난 오페라.
인사 좀 해봐. 인사 좀 해봐. 어딜 가나 사람이 많구요, 오늘. 어, 진짜 이쁘다, 그치? 안녕, 안녕. 뭐, 뭐 케이크 같은 거 먹을래? 안방 같다, 오빠.
안방이야.
안방이야? 너무 더워. 개 더워, 진짜. 덥다, 진짜 덥다. 와. 근데 저 뒤에 그래도 에펠탑 보인다.
근데 앉아있으니까 안 더워.
응. 좀 나.
살 것 같아.
<laughs> 들어 누워라, 여기 그냥.
아, 새똥이 너무 많아.
<laughs> 새똥이 많아서 누울 수가 없어.
어, 안 돼.
우리 봤으니까 오겠지 뭐. 어? 어디서 왔어? 저기서 왔어?
여기 모든 공원을 거쳐왔어.
여기 앉아, 이제.
더워.
어저께 우리 에펠탑 그거 할 때, 야경 볼 때 와인 사가려고 했는데 우리 그 와인 따개가 없잖아. 그래서 와인 따주냐고 물어봤더니 구비가 되어 있더라.
어디서?
마트에서.
마트에?
어, 그래서 이거 와인 딸 수 있냐고 물어봤더니 자기네들이 벽 따겨 주던데?
어머, 그냥 거기서 따라오고 주더라.
응. 안 그래도 물어봤거든. 맥주 먹으면 너무 배부르고 너무 화장실 가야 되니까 물어봤더니
대박, 몰랐어.
되게 쿨하게 그렇게 줬어.
와,
어때?
좋아.
되게 좋아. 이런 거 좋아하잖아, 오빠.
맛있겠다.
뭐게?
음.
음, 짜장밥.
음.
근데 이게 오빠 건데 이게 오빠 이게 오빠 고기 훨씬 많아.
왜? 아, 그래?
응, 오빠 거 고기 많이 떴어.
이거 돼지고기?
응.
음.
잘 먹겠습니다.
프랑스
불란서 돼지고기로 만든 짜장밥이야.
프랑스 계란 어떤데 볼까?
응. 음, 맛있어, 오빠.